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이 교재는 전체적인 이론편과 판례에 관련되는 내용들을 지문으로 문제로 엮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론 특강이기 때문에 문제가 몇 번이 답입니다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지문 하나하나에 판례하고 관련되는 내용들을 잘 정리하시고 좀 과장하게 설명한다면 이 단원에서 80% 이상 출제될 겁니다. 마음 같아서는 100% 나옵니다. 이라고 싶은데 너무 그러면 사자 붙는 수도 있으니까 80% 이상은 출제할 거다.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이 딱 끝나시거든 여기서 얼마나 나왔는지 우리 같이 한번 체크해 봅시다. 전체 내용을 판례, 유권 해석 이런 것들로 엮었습니다. 자, 1페이지 봅니다. 테마 1 해서 공인중개사법의 성격과 목적 아주 가볍게 서론을 출발합니다. 자, 돌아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바로 새깁니다. 1번. 이 중개사법은 중개에 관해서는 일반법적 성격이다. 일반법의 동그라미. 그 일반법이라는 취지는 중개에는 공인중개사법이 우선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중개를 하면서 도로교통법 이런 거 보는 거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법은 일반법적 성격. 2번 민법과 상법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특별법적 성격입니다. 특별법의 동그라미. 즉 이 법과 민법이 충돌을 하면 중개사법부터 먼저 따릅니다. 특별법적 성격. 세 번째, 공법과 사법의 중간법적 성격입니다. 중간법에도 동그라미. 그래서 국가가 관리하는 공적인 내용도 있고 개인과 개인에 관련되는 사적인 내용, 사법이 섞여 있습니다. 네 번째, 국내법적 성격으로서 국내 중개만 할 수 있다 해서 성격이 네 가지 객관식 문제를 대비했습니다. 이 법은 무슨 성격이라고요? 일반법적 성격, 특별법이면서 중간법이고 국내법적 성격이다. 네 가지를 잡았습니다. 2번 내려가면 이 법의 제정 목적이 들어옵니다. 이 법 제1조입니다. 제1조는 목적을 제시하는데, 자, 제1조 목적은 아주 중요한 단원입니다. 매 한 년 출제하면서 12번 정도 출제가 됐는데 지금 보신 내용은 법이 개정되고 아직 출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 단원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 법의 목적은 하니까 무엇의 업무에 관한 사항을 정합니까? 하니까 공인중개사의 업무를 정하여 공인중개사 적어놓습니다. 그 전문성을 제고합니다. 전문성을 제고하여 무엇을 건전하게 육성할까요? 하니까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개업이 건전하게 육성되면 최종 목적이 뭐라고요? 국민경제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아주 목적은 중요하고 이 세 가지는 법이 개정되고 아직 출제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들어올 것이다 보셔야 됩니다. 공인중개사 잡으시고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합니다. 여기에 중개 업무 이런 편에 쏘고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최종 목적이 뭐다? 국민경제에 이바지함 하여 세 가지 목적 반드시 새기셔야 됩니다. 자, 1조는 반드시 출제될 가능성이 높고 설사 원래 출제가 되지 않더라도 이 법을 배운 여러분들은 자존심을 걸고 1조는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 제2조입니다. 내려가면 용어의 정의. 첫 번째 중개부터 출발을 하는데 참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중개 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 이를 중개를 한다 그랬습니다. 자, 용어의 정의는 그대로 암기하는데 우리는 그림으로 많이 전달했습니다. 중개가 무엇입니까 하면 중개 대상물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파트라고 보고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거래 당사자인 갑과 을 사이에 이 물건을 뭐한다? 매매도 하고 교환도 하고 임대도 하면서 그 밖의 권리라는 것에 대해서 득실이 서로 바뀌는 것을 이렇게 알선해 주는 것, 이를 중개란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면 그러면 개공사가 이 물건 아파트라고 치고 중개를 할 때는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을 알선해 주니까 중개라는 것은 갑의 아파트를 포장을 딱 해가지고 사는 사람 집에 물건을 전달해 주는 게 아니고 권리를 득실 변경합니다. 그래서 중개는 부동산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권리를 득실 변경해 주고 뭐를 받는다? 수수료를 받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중개행위, 중개 자체는 무슨 행위다? 사실행위다 그랬습니다. 중개라는 말은 그림을 보시면 A가 여러분이 개공사라도 중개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물건에 한번 가봐야 되겠죠. 그래서 20층 중에 12층에 있는 아파트로서 저당은 얼마나 설정돼 있고 하면서 물건을 확인해서는 매수자한테 설명을 잘해야 매수자가 사거나 말거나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중개를 하더라도 물건을 확인하고 설명하는 자체, 그 자체를 사실행위라고 부른다면 그런 중개를 왜 합니까? 매매를 하려고 하잖아. 그죠? 또 하나는 교환 임대차를 하려고 하니까 중개를 하는 대상은 무엇을 대상으로 한다? 법률행위를 대상으로 합니다. 자, 그러니까 한 번은 법률행위, 한 번은 사실행위 이렇게 나오니까 헷갈리지만 법률행위 하면 저절로 기억하는 것 계약 잡아야 된다 그랬죠. 계약을 하려고 뭐를 한다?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계약을 다른 말로 뭐? 법률행위 됐죠. 그래서 한 번은 사실행위, 한 번은 법률행위가 움직이지만 법률행위 하면 계약을 딱 잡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개 그 자체는 사실행위지만 중개의 대상은 계약을 하려고 한다. 법률행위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 1번의 마지막 내용 중개의 성격, 보조하는 사실행위로서 지금 사실행위라 그랬지만 두 사람 사이의 행위를 도와주고 있죠. 그래서 정확하게 보조적 사실행위다. 좀 더 정확한 표현이고, 그 다음 마지막 줄에 보시면 이런 중개의 성격은 보조적 사실행위로서 의뢰인의 단순한 사자 또는 대리인으로서의 행위가 아니라 독자적 행위다. 사자는 심부름꾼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중국에 사신을 간다. 사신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 사신이 지금 사자입니다. 사자나 대리인은 의무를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다시피 이 개공사, 이 물건을 반드시 팔아줄 의무 있다 없다? 의무는 없죠. 그 의무가 없기 때문에 독자적 행위다. 이렇게 말한다니까. 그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행위다. 자, 1번 중개의 개념 잘 잡으셔야 됩니다. 2번 중개업이라는 단원이 들어옵니다. 너무나 많이 전달했습니다. 중개업하고 들어오면 세 가지 요소를 찾아야 됩니다. 첫째, 타인의 의뢰 앞에 1번 답니다. 타인의 의뢰에 의해서 일정한 보수를 받고 보수 앞에 2번, 그리고 3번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것인데 업이라는 것은 계속성, 반복성, 영업성을 말한다 그랬죠. 자, 지금 시간에 기억합니다. 중개업이라는 말이 들어오면 세 가지를 반드시 찾아내야 된다. 첫째 뭡니까? 타인의 의뢰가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일정한 보수를 받고, 세 번째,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것이라 하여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만 중개업이 되고 글자 그대로 암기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문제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밑에 1번 중개와 중개업에 관한 설명입니다. 틀리는 것은 몇 개인가? 지금 이거 틀리는 거 몇 개 찾는 시간 아니죠? 지문 하나하나를 익히셔야 됩니다.
1번 중개행위가 부동산 컨설팅 행위에 부수하여 이루어진 경우라도 이 법상 중개업에 해당한다. OX O 판례입니다. 그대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2번 개설 등록을 하지 아니한 자가 조건이 들어오죠. 다른 사람의 의뢰 일정한 보수 중개를 업으로 하면 중개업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하니까 X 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중개업은 세 가지 요소를 요구했지 등록을 하고라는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세 가지만 들어가면 중개업이 되는 거예요. 또는 중개사무소를 갖추고 하면 틀립니다. 중개사무소가 없어도 세 가지만 들어가면 중개업이 되죠. 그런데 우리 수험생들은 아니 중개업을 하려면 등록을 하고 타인의 의뢰 보수를 받고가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태반입니다. 태반. 또는 중개사무소를 갖추고 타인의 의뢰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해야 중개업이 될 것 같지만 이런 두 가지는 요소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용어의 정의는 이해하면 틀린다고요. 있는 그대로 암기하라. 세 가지를 암기하는데 암기라는 것은 빠져도 틀리지만 쓸데없는 걸 갖다 붙여도 틀립니다.